치즈버거 있어요?
여기 해삼 엄청 많을 것 같아. 똥통에. 아, 한 바구니? 한 바구니 잡겠지? 한 바구니 잡겠다.
가능해, 가능해, 저거는.
대박이다. 자, 엄청나게 잡아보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답사야, 답사. 갑니다.
자, 답사 끝.
답사 끝. 어제 낮에 우리 까만군이랑 같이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자, 그곳을 찾아가고 있어요. 아이고, 날씨가 해무에 이슬비에, 아이고, 너무 힘드네요. 오늘 체력도 아주 그냥 너무 힘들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왔네. 자, 목적지 도착. 미끄러우니까 빨리 자리를 잡아서 내려가자. 저 하고 있는 붕어 선생. <laughs> 우와,
여기는 바위 틈에도 바위.
둘.
우와, 씨.
야, 이거 크다.
우와, 사이즈 좋네요.
네.
자, 자, 갑시다.
어. 오.
뭐 이거 오케이, 뭐 씨.
어우, 야, 이거 안 돼.
아, 참.
예.
우와, 사이즈. 한번 뒤집어줘 봐봐. 역시 우리 똥따가 눈이 좋아. 자, 하나 또. 자, 한 곳에서 또 두 개. Go go, go go. 아, 악마들이 악마들. 악마들. 내일까지 하면 한 보따리 따겠어.
잠깐만, 잠깐만. 좀 가까이 가서.
왜? 세 마리? 기다려, 기다려, 따지마.
자, 기다려, 기다려, 딱 기다려.
따지마, 그거. 자.
자, 갑니다.
아, 전복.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역전됐어, 역전됐어. 유니킹.
빨리 가자.
자, 여기도 하나, 나, 오케이.
자, 형님, 형님, 형님. 자, 이거 줄게. 자, 곰돌이 오빠 바로 옆에서 또 봤어요. 자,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하고. 자, 자, 인증샷, 인증샷.
나 두 개.
자, 우리 김건님 세 마리.
조화송 이런 거 갖고 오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해줘야지.
자, 세 마리. 어디? 하나, 둘, 한 마리, 아, 셋, 와, 셋.
둘, 셋.
1, 2, 3. 자, 얼른 땁시다.
아,
자, 세 마리.
야, 봐봐, 봐봐. 봐봐.
삼형제?
야, 이 씨발 미쳤다.
1, 2, 3.
삼형제? 뭐 빨아먹을 거 맞나 보네.
하나, 둘, 셋. 우와, 야, 거기 사이즈 다 맞았다.
얘 사이즈. 사이즈 크다.
자, 자, 4개 인증샷. 4개 인증.
가마 빼고, 가마 빼고.
4개 인증샷.
이 뒤집어놔. 나는 목표 두 개.
야, 가자. Go go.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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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야.
어딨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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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기다려, 기다려.
뭐냐?
아직 바로 따지 마. 자, 와, 따와.
이거 뭐냐?
야, 주전자 뚜껑,
와,
이거 뭐냐?
주전자 뚜껑.
사이즈, 야, 사이즈 괜찮다, 얘.
아유, 주전자 뚜껑 이거 뭐냐?
야.
응.
어?
자, 얼른 갑시다.
아유, 아유, 이제 물 좀 빠지고 한 번에 따야 돼.
아, 한 마리 따, 그냥.
안 돼, 안 돼. 물 좀 빠지면.
연습하십니다. 그냥 하십시오, 얼른. <laughs>
이거 준호 뚜껑만 해.
이거. 야, 오늘 중에 체크. 야, 이것도 한 번 있어. 애기, 애기.
버려.
그건 버려.
애기.
살려줘.
애기 있어. 방생. 자, 또 가자, 그냥. 와. 뻥따가 발견한 전복. 너무 들어와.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자, 갑니다. 야차.
아차.
소리, 소리, 아차.
좋았어.
아, 또 있나? 야, 두 마리다, 두 마리.
봉나 여기 있지.
똥따야, 혀가.
어?
뒤에 하나 또 있어.
아, 그래?
어.
아, 맞네.
뒤에 한 마리 또 있어, 거기.
오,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왜?
씨.
안 까져?
사이즈 너무 좋아요.
오, 사이즈 좋아.
뒤에 하나 또 있어, 조그만 거.
꼬리 좀. 좀만 더 들어가면 성재 형님. 있는 걸 그냥 놓고 가냐?
저 바보들 아니야, 진짜. 와.
헐.
사이즈 좋아요.
헐.
심지어 사이즈도 좋아.
카메라, 거기 카메라.
네, 잡았어요.
여가. 야.
또 있어?
똥따?
오, yes.
오, yes!
오, yes. 사이즈 좋아. 네, 더 커요.
상처 좀 입었다.
아, 진짜 겁나 골 때려. 똥따야.
네.
여기. 야, 여기 지금 네 명이서 여기서 지금 계속 놀고 있었거든?
여기 있어.
여기 있었는데. 아.
자, 여기 하나 있다고 하시고요.
어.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한 마리 있고, 그리고
자,
이건 좀 작다.
아까 너 딴 데 있지? 네 바로 뒤에 그냥 그 뒤에 돌 위에 아까
맞으세요.
으이씨.
처럼 돌 위에 하나 또 있어.
진짜 물 빠지니까 이제 슬슬 보이네. 아까 저게 대박이었어. 그냥 네 명이 거기서 있어. 네 명이 거길 지나갔거든?
네.
거기 그냥 있는 거야, 진짜.
엄청난 거 발견했습니다. 엄청난 거. 와, 대박이야. 대박, 대박. 세 마리, 거기 세 마리 있어 지금. 야, 혀가 어디?
여기도 세 개 있어.
자, 자,
얘는 너무 작아. 얘는 너무 작아.
자, 작은, 자, 뭐 여기 작은 놈 보이죠?
응. 패스. 응, 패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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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아니야, 오케이.
아, 얘는 패스.
자, 작은 놈 패스. 자, 저도 먹을 만한 놈 따야지.
요거 먹을 만한 거는 따고.
자, 거기. 자, 이거 따고.
하나. 여기 하나 더 있어.
또 있어?
응.
오씨. 아,
일단 줘.
자, 자, 형 두 개.
통에다 넣어놓.
자, 여기 또 있어요, 바로. 자, 뽕따.
형.
자, 유민아, 유민아.
여기 구석에 있어요.
까. 알아, 까. 까, 유민이.
여기도 있다.
응.
이건 똥 따라 본 거고.
그리고 여기 하나 또 있어.
저 그쪽 안에.
자,
저거.
형 빨리 따요.
아니, 빨리 따, 일로.
아니, 쭈그려 앉기 싫어.
지금 여기서 몇 개 따는 거야? 와, 대박이다, 이게.
나 연장이 없어. 응?
야, 손으로 따.
곰돌이 오빠. 야, 형, 거기 유리 조각 있다.
어이, 미끄러워.
조심해.
한 개.
네.
아이고.
둘, 세 개. 오케이. 자, 거기 하나 있고. 사장님 봐봐요, 사이즈. 사이즈. 중짜. 한 자리에서 지금 몇 개 딴 거야? 6개 딴 거야? 와, 대박이다. 또 한번 가봅시다. 마음대로. 어? 어? 또 있어? 자, 갈게. 기다려. 유빈아. 봐봐, 나 이게 안 봤어.
먼저 가.
안 봤어.
예, 물 빠지면.
오! 이야, 엄청나다, 이게. 자. 야, 손으로 한 사람 하고 해. 그러니까 너 잃어버리는 거예요.
어?
일단 손으로 떼봐. 안 떼면 이제 그때 연장 쓰지.
안 빠져.
봅시다. 우와, 봐봐. 사이즈 괜찮네. 예. 자, 또 가봅시다. 형님? 자, 어디 있어? 아.
워낙에 척발하고 있었어.
야, 나는 여기 옆에 돌 좀 살짝 조그만한데 안 보이게 뭐지 하고 톡 건드렸더니 얘 톡.
어.
돌인 줄 알고 건드렸는데.
야, 뭐 여기, 야.
오, 야, 저기 봐.
로또 자리다, 로또 자리. 빨리 가자. 로또 자리. 이렇게 한 마리가 있다.
이야.
그러면 얘를 빨리 따면 손으로 가능한다. 아씨, 늦었다.
늦었다.
<laughs> 늦었다. 전복이 지금 고동이야. 여기도 있다.
여기.
애기.
아야, 그런 거 내비둬.
그러니까 애기.
응.
어.
아,
뭐 더 디벼봐. 밑에 왜 안 디벼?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쉬운 것만 딸라고 그러고 막. <laughs> 이제 더듬는 걸 안 해. 이제.
돈 없는 거 안 해.
<laughs> 어.
귀찮아서. 지금 간조 거의 다 되지 않았나?
지금요? 아니야.
아, 하나 또 발견.
우와.
어우, 좋아.
사이즈 좋다.
오,
이야.
와.
야, 오늘 나 3개째 간다.
곰돌이 오빠 오늘 뭐 크다. 사이즈 좋다. 우와. 형 봐봐요.
오.
여기. 우와. 고동 하나 자시고 계시네.
그러네. 고동이 있네.
고동 하나 자시고 계셔. 여기도 하나 있어, 애기. 어디 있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애기 하나 있더라고.
너무 흔해 지금 전복이. 전복이 너무 흔해 여기는. <laughs> 어? 우와, 크다. 이야. 한 마리 더.
아, 비싼 낙지 안 떨어진다.
땄어? 어. 그거는
잘렸다. 칼에 끼었다.
어?
뭐 칼 때문에 상처나면.
아, 예. 근데 어차피 뭐 먹을 거잖아. 엄청나네. 전복이 너무 흔해. 여기서 이제 턴하고 다시 가면서 이제 슬 보면서 나가자고요. 응. 갈 길이 멀어.
근데 해삼은 안 보인다.
여기는 없어. 돌지형이잖아. 뻘창으로 가야지, 아빠. 거기로. 뻘로 가야 돼. 가봅시다, 형님.
여기.
우와, 사이즈.
잠깐만, 여기랑.
사이즈 좋은다, 이요. 이요. 돌아갑시다. 일단, 끝나가자, 이제. 빨리 나와. 저 담아야지. 나 담을 데 없어.
아, 끈거를 감아야 돼?
담어.
다른 건 놔두고.
예. 작은 건 방생 던져. 저 던져봐. 바다로 던져, 바다로. 작은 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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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두 개. 커. 해삼.
곰돌이, 곰돌이, 곰돌이 형.
오빠.
어?
해삼.
오케이, thank you.
해삼쟁이.
해삼쟁이.
곰돌이 오빠.
고기 집게로 해삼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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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이구. 아니, 아까 그 우리 초반 있잖아. 초반에 거기가 엄청날 거야. 해삼. 뻘창이었잖아. 거기 가자.
여기는 남탕.
야. 그쵸. <laughs> 여기 또.
짜잔.
야.
짜잔. 짜잔. 여기도.
홍따 세 개.
오. 두 마리 리필. 짜잔. 여기.
두 마리 떨어졌어, 형아. 너희 자리에. 두 마리 굴러. 자, 자, 여기도. 자.
야, 그거 한 개 없다.
그래?
아, 따로 있어, 뭐.
야, 또 스트라이크네?
네.
어, 씨, 나 야구나 할까?
<laughs> 어머.
아, 저 씨.
<laughs>
야, 물속에 있는 거 따는 거 존나 힘들어. 와.
응.
한 방에 못 따면 얘가 힘을 주니까 안 따져.
그렇죠.
오, 씨, 야, 이게 건너가서.
미끄러워요, 형. 아니, 여기도 미끄러. 저 발. 오.
어우, 야, 건너갔네.
야, 이런 거 찍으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찍고 있는데. 찍고 있는데.
워터파크 왔어?
찍고 있는데.
난 요 안에 물 웅덩이 하나 있거든?
네.
그래서 딱 뒤지니까 하나 딱 나왔다. 야, 얘 뭐야, 해삼.
지금 해삼.
미쳤어?
해삼 이거 다 던져놨어요, 형들이. 나 지금 찍고 있어갖고 못 찍고 있고.
난 전복 날라오는 줄 알았어.
어떠고요? 자, 야, 살려줘. 자, 방생. 야, 몇 마리야? 많이 못 쓰겠다.
통에다 여기 담으면서 세시죠.
응, 일단 다 담아. 한 통에 담아. 여기 다 뺐어? 자, 치워보자.
둘. 18.
58?
자, 해삼. 자, 그러면 해삼 통에 담으라.
야, 저건 해삼이 물고기만 해.
물 좀 받아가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받아갑시다.
이거
아,
자, 오늘 조업 끝!
오늘 며칠이야, 근데?
오늘 3일째입니다.
3절.
네.
3월 2일 잡은 버거. 버거 전복.
햄버거 드실 분!
좀 더 들어봐.
햄버거 드실 분!
우와. <laughs> 이거 몇 개야? 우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한 16, 7개 될 것 같아.
원래 겁나 많아? 그지?
아저씨 치즈버거 있어요?
아, 치즈버거는 없어요, 우리는. 전복 버거 뭐. <laughs> 여기 밑에 한번 봐봐, 밑에.
치킨버거도 없어요?
여기 또. 이야, 엄청나게 잡았네요. 어? 민군이 아저씨. <laughs> 자, 버거.
오.